안녕하세요. 악어아빠 김줄스예요. 이 녀석 등갑에 노랗게 부푼 거 보이시나요? 이게 염증입니다. 보통 쉘롯이라고 부르는데요. 거북이 등갑에 균이 침투를 하거나 아니면 수질이 잘 맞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등갑 안에서 썩는 병이 발생하게 됩니다. 이건 거북이 키우면서 꼭 보게 되는 굉장히 흔한 질병인데요. 사람의 여드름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메스로 등갑을 열고 있어요. 원래는 등갑이 단단해서 메스로 절대 금도 가지 않지만 이렇게 쉘롯이 발생하면 조직이 연해지면서 이렇게 등갑에도 칼이 들어가게 됩니다. 일단 등갑 껍질을 좀 벗겨줄게요. 이거는 탈피를 하면 다시 자라나는 조직입니다. 지금 보면 안쪽에 노란색으로 고름이 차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일단 칼로 조금만 더 째고 여기 노란 거 보이시죠? 저게 쉘롯입니다. 저걸 확실히 다 제거를 해주고 치료제를 뿌려줘야 재발 방지를 할 수 있어요. 저 쉘롯은 핀셋으로 빼줄게요. 원래 이렇게 단단해서 긁어내야 됩니다. 보시면 노란색 쉘롯이 조금씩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최대한 조금만 째려고 하는 거라 손이 여러 번 가네요. 핀셋으로 제거를 해줄게요. 이렇게 하얀색 속살이 보이네요. 장비들은 당연히 소독을 한 번씩 했고요. 손도 씻은 상태입니다. 쉘롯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흔하게 발생하는 병이라 이 정도는 간단하게 집에서 해주실 수가 있어요. 이걸 제거하지 않으면 계속 오, 나왔네요. 지금 일부가 나왔고 여기 안쪽에 밑쪽, 아래쪽에 있는 걸 제거를 해줄게요. 오.
쉘롯은 야생에서 잡힌 개체들은 거의 무조건 갖고 있고 집에서 키우는 거북이들도 생각보다 빈번하게 발생합니다. 지금 거의 다 나왔네요. 오, 오, 빠졌어요. 조금 더. 이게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. 오, 나왔다. 보면 동그란 구멍 보이시나요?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뿌리 끝까지 제거를 해줘야 다시 생기지 않습니다. 저기가 사람의 티눈하고 똑같이 이렇게 썩은 병이 발생한 부분입니다. 신기하죠? 옆에 남은 거 조금만 더 떼줄게요. 다시 잘 닫아놓고 쉘롯 부위가 깔끔하게 떨어져서 따로 석고붕대 같은 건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빨간 약만 발라서 소독을 한번 해줄게요. 이 녀석은 이제 먹이만 잘 먹으면 한 달 이내로 완전히 다 회복을 할 겁니다. 이 녀석이 쉘롯으로 몇 달 동안 고생을 했는데 앓던 이가 빠진 느낌이네요.